아마 팬분들이 굉장히 예의가 일단 있으시고요. 그러면 예의 있는 질문에 대한 답은 저는 당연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너무 많은 분들이 막 이렇게 좀 많은 질문 해주시면 모르겠지만 되게 적절하게 해주셔서 저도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고 있어요. 네, 되게 좋아요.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질문해주시면 저도 답을 해드리는 편이고. 예.
저는 보통 연락이 오면 질문이 아니고 아, 뭐 텐시러브 팬이에요. 막 너무 좋아요 이런 건데 저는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. 그런 댓글을 받으면. 그래서 그냥 친구 댓글 달아주는 거랑 비슷하게 아, 네, 고마워요 이러면서 항상 달아주는 것 같아요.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와, 오셨네요?
오늘 어떻게 오셨어요?
아, 여기 오늘 저희 현대카드 시티브레이크 공연하러 왔습니다. 여기 저희 공연장.
네.
지금 리허설이 한창인데요. 저희가 리허설이 오늘 1차 제일 처음이에요. 그래가지고 빨리 하러 준비하러 가야 돼요. 아까 비 와가지고 되게 걱정했는데 다행히 지금 비가 그쳤어요. 저희 그럼 대기실에서 봬요.
네, 뵐게요. 안녕.
오늘 공연은 야외 공연이기도 하고요. 지금 비가 왔다 안 왔다 하긴 하는데요. 좀 한 사람이라도 더 텐시러브를 알리기 위해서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공연을 하는 거라 좀 떨리기도 하지만요. 즐겁고 재밌는 마음으로 하려고 생각 중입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인이어랑 전체적인 모니터를 많이 체크하는데요. 각 보컬마다 성향이 너무 달라서 특히 은수랑 저랑도 굉장히 다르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 많이 신경 쓰고 컨디션 조절하는 데 신경 많이 써요.
정말 달라서 항상 리허설을 하면 요구하는 게 정반대예요. 저는 제 소리를 키워주세요라고 하면 언니는 항상 제 소리를 작게 해주세요. <laughs> 진짜 정반대로 계속 해요.